오늘은 간식입니다.
포켓몬스터 먹거리 치즈 너겟, 피자 핫도그, 그리고 이건 뭐예요? 피카츄 브이맥스 카드가 들어있는 시우가 원래 먹던 거죠? 켈로그 이거 요건데, 어, 켈로그는 원래 먹어봤으니까 맨 마지막에 포켓몬 카드만 뜯고 치즈 너겟이랑 치즈 핫도그 한번 스티커가 어떻게 들어있는지 한번 열어보고 치즈 핫도그 한번 먹어볼게요. 네, 열어볼까요? 오케이. 네, 너겟. 자, 여기 스티커 이십 종이 들어있대요. 한번 열어볼게요.
근데 난 안 먹을 거야. 난 안 먹을 거야.
들어, 스티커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어.
이거 한번 볼게요.
뭔가요? 열어봐 주세요.
피카츄. 볼까?
너겟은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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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츄!
피카츄.
오, 피카츄야? 봐봐.
피카츄입니다.
피카츄.
우와,
이거 꾸미기.
주세요.
이게 너겟인데, 너겟은 이게 피카츄 모양이, 포켓몬스터 모양이래. 맞춰봐. 무슨 모양인 것 같아? 이건 무슨 모양이야?
이거 꺼부기.
음.
음.
일단
오, 메타몽인 거 어떻게 알았어? 신기하네.
이거 뭐야? 피카츄야?
아, 그 피카츄래.
이, 이건 뭐야? 이것도 피카츄야?
음, 세 가지가 들어있대. 치즈 핫도그는 핫도그가 하나, 둘,
왜? 응?
셋,
스티커는 안 들어있나요? 네. 여기 안에 들어있어?
넷, 다섯. 없어.
안에 들어가.
아, 여기 있네.
있어?
여기 있네.
아, 깜짝이야.
깜짝 놀랐지 않고. 없는 줄 알고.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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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과연 뭘까요? 리자몽?
이
이 제목 아니에요.
불꽃인데, 불꽃, 이자몽은 없어.
뭐야?
하이딘가?
보여줘.
불케인인가? 다크타임이야. 아, 불케인.
피케인.
피카츄와 불케인.
보여주세요.
피카.
볼케이 이십 종,
피카츄. 피카츄 그래도 좋아.
빠빠빠빠리.
꼬부기, 피카츄, 프린도 있네. 소희가 좋아하는.
프린.
토리.
포프린.
이거는 게 꺼부기 파이리.
자, 그러면 에어프라이기 돌리는 동안 이거 카드 한번 찾아볼까요?
장.
어, 이거 포켓몬 카드 이름 맞추기 한번 해보자.
잠깐.
일 번 리본 모양인데 더듬이를 가졌고 리본으로 기분을 알 수 있다.
이건 림피아지.
님피야?
림피야.
님이야, 님? 리, 리, 니은?
림, 림피야.
어, 이거는 당연히 아로서스 아닌.
잠깐만, 아빠 써볼게.
림.
이것만 틀리고 다 맞았어. 맞지?
제라오라도 틀렸지. 두 개 틀렸다. 자, 그러면 자, 우리 이제 그럼 여기 들어있는 포켓몬 카드 뜯어볼까요?
라이츄 비아 아로사우스 힐링 무적. 네,
포켓몬카드.
지우가 원래 먹던 게 있고,
와, 카드가 들었습니다.
카드가
역시.
마음에 들어요? 보여주세요.
음.
우와, 엄청 이쁘다.
네, 원래 한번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카드.
자, 카드.
앉아서. 이거 뭐?
메타몽, 꼬부기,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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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피카츄 이상하게 생겼다.
피카츄는 맨날 두 개야?
음, 핫도그 반으로 잘라볼까?
반판으로 잘라볼까?
잘라줘, 반으로?
어, 가위로 한번 제발. 와, 진짜
치즈가, 치즈가 들어가 있네. 피카츄도 한 마리 잘라볼까?
치즈야. 피카츄 안 돼!
안 돼? 왜?
메타몽만.
메타몽 잘라봐, 반으로?
어, 메타몽.
치즈가 들어있네요, 여기도.
피카츄는 잘라.
아, 너겟 한번 먹어보고, 핫도그 먹고.
아, 난 이거, 이거 이게 피카츄인데.
예, 그, 이거 메타몽이야, 메타몽.
아, 메타몽, 메타몽, 메타몽 먹어보겠습니다.
어때? 네, 먹어보고 얘기해주세요. 아빠도 하나 먹어볼게요.
안녕.
혹시 아빠도 하나 줘.
응. 아빠 내
아빠는 이거 뭐였지?
꼬부기.
꼬부기.
맛있어요.
맛있네. 그 다음에 핫도그를 먹어볼게요.
맛있네.
맛있어, 슈야? 이거 핫도그. 하나씩 먹어봐. 이렇게 해서 떼어.
난 한 개씩. 안 그래.
맛있어? 너겟이 맛있어? 핫도그가 더 맛있어?
핫도그.
핫도그가 더 맛있어? 맛있어? 시우는 핫도그가 더 맛있고?
응, 그거 맛있네.
어?
그거 맛있어.
치즈가 맛있어, 핫도그가?
어, 난 그거 진짜 맛있어.
안녕.
핫도그 빵빵. 핫도그.
맛있어요.
자, 이거 구독자한테 어떻게 하면 줄까요? 한 박스 이거. 피카츄 브이맥스가 들어있는 요 시리얼 한 박스를 구독자한테 뭐 하면 줄까요?
네. 줍니다. 이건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새로운 박스.
새로운 박스?
음.
어, 퀴즈를 맞히면.
퀴즈 뭔데? 시우가 틀린 거 맞추는 거 할까?
네, 네.
여기서?
여기서, 여기 세로에서 번개가 떨어질 스피드로 저기에 적합한 라고 알려진 환상의 포켓몬이다.
뭐 할까? 라고 알려져 있는, 네, 이거 맞추시는 분 한 분한테,
이것도 맞춰보세요, 이거.
아, 두 개 맞춰야 돼요.
네.
날개를 치면 사십 일 동안 폭풍하게 계속된다 전해지는 전설의 포켓몬. 그 다음에 세로 사 번 두 개 맞추시는 분한테 이거 한 박스를 추첨해서 갖다 드릴게요.
네.
네, 그럼 일단 우리 핫도그 먹어보고 끝낼까요?
네.
네.